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토르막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방송을 켰죠. 지난달에 일이 좀 생겨서 당분간 유튜브를 못했었습니다. 유튜브를 제대로 다시 시작하려고 이렇게 다시 방송을 켰고, 앞으로는 좀 꾸준하게 유튜브를 올리려고 해요. 저를 계속 기다려준 유튜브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꾸준하게 유튜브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SCP:SR 이 게임을 가져와 봤고요. 시작해보겠습니다. 과학자 914 914 914가 어디 있을까요? 아, 나이스 914.
그지 같은 반응 속도 이거.
빡빡이.
무기고에서 총 먹고 갈까?
나는 아무 말 안 했어요.
있다. 비게이트. 아, 비게이트래. 비엘베.
무기 챙겨요, 박사님. 사고예요, 사고.
혹시 SCP 본 거 있어요?
땅콩 사고였나?
아. <laughs> 재수님, 우리 학자가 부족한 것 같은데. 가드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학자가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오케이. 이거 나보고 총 먹으라고 건네줬으니까는 이 은혜를 한번 베푸겠습니다.
이 발랄한다 바보.
어? 땅콩이 넘어갔네.
<laughs>
안녕하세요? 갑바 좀 갑바. 아까 그 재수 오는 거 아니야?
가드님 왔던 곳이 어디예요?
여기 여기 여기.
디디디디디!
어?
맵이 헷갈려가지고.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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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헐, 충성! 충성!
뭐 있어?
와, 이거 뭐지? 첫 판의 행운인가? 나는 나간다, 나간다. 공사구방에서 분명 3명이서 같이 모여있었는데 엘베 내려가고 나서 다 흩어져 버렸어.
땅콩 49 댕대
네, 털었어요.
돌격. 데이님 빨리 돌격해요.
하나 뭐더라? 네 개째인가?
네 개째, 네 개째. 호! 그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걔네 도망쳤어요.
탈영병 확인이요.
얘들아, 다구방 왔어요?
아, <laughs> 안 돼. 난 이미 뭐 죽어도 과학자로서는 탈출했기 때문에 이걸로 만족해. 일을 시작하자.
와.
일을 해야 먹고 살 수 있어. 저희 연금부터 갈까? 테슬라 지나서 오른쪽으로 오면은 엘베 A 있어요.
같이 가자. 히히히히히 가자.
죄수들아, 우리가 구하러 왔다! 까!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 죄를 짓지 않았어요. 저 착한 실사 횡변이에요.
죄수를 쏴라.
아이, 재수를 쓰라니. 아! 먹을 게 없네, 과학실에는. 예, 예. 오! <laughs> 아, 아니, 쟤 나 어떻게 발견했어? 옆에서 레이건 먹고 있는데 갑자기 <laughs> 해골 바가지가 엘리베이터에서 들어오는 거야. 와. <laughs> 내가 볼 때 쟤도 저거 NTF한테 쫓겨가지고 <laughs> 엘베 들어왔는데 거기에 내가 있었던 게 아닐까? 와, 반동바 미쳤다.
야야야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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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유, 할아버지, 할아버지! 가서 손주나 보세요. <laughs> 아, 들으셨어, 들으셨어. 아파. 와, 각이 진짜 미쳤다. <laughs> 도망치면은 NTF한테 청세를 받고, 안 도망치면은 할아버지 먹이주머니에 갇히고, 아, 미쳐버리겠다. <laughs>
와, 로지카 진짜.
어우.
진짜 개.
자, 나의 아이들을 만들어 볼까? 난 자식이 필요해. 아하, 구일사가 있구만. 내 아이를 낳아도.
96.
골스 앞에 사고.
내 아이를 낳아줘.
기분 좋게 굴 쌓았는데 왜 사고가 있는겨?
<laughs> 아, 저희 연구는 벌써 없다고?
기분 오, 뭐야?
다 나갔다고?
<laughs> 어머니, 제가 하나 찾아놨습니다. <laughs> 제가 하나 찾았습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디니, 어디니, 아들.
PC방, PC방.
오케이, 확인.
웃기야!
아, 총소리 들린다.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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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갑니다.
안 돼, 아들아.
어머니, 저 갑니다.
어서와, 아들.
<laughs>
과학자 일로와. 내 알을 낳아도.
예? 뭐 좀 위험한 반응 같은데. 어머니, 밥 좀
알아서 해먹으렴.
살려주세요. 제발. 죽고 싶지 않아요.
아, 내가 어떻게 낳은 아이들인데 진짜 좀 마음 아프네.
이
위험 많다.
터지니?
그래서 태어났습니다. 오! 일행들을 만났다.
와, 나 가는데?
제가 어머니 갈 땐 밥이라도 주고 가야지.
살 수는 있죠.
이런 불효자를 만나.
어머니, 저희가 왔습니다.
아들아. 진짜 첫째 아들은 영원한 아들이네.
다 조져놨습니다.
아, 만났다. 아, 사람으로 할 때 SCP 진짜 무서웠는데 내가 SCP 되니까는 진짜 든든한 아군이네.
애들 빠져나간다 쟤.
귀여운 아군이야.
Oh my god! Oh my god! 어머니, 어머니, <laughs> 나.
어? 아이고, 괜찮아. 다른 아이 또 낳으면 돼. 비엘베 올라갈 때 조심해요. 폭 들고 있었어요.
빠진 줄 알 것 같은데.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아, 세상에.
어머니, 어찌하여.
이겨줘, 내 동포들아. 우리를 가둔 저 시설 경비자들에게 복수를 해줘.
지원아, 내가 좀 해볼만 했어.
아, 졌네. <laughs>
되게 느끼한 고양이가 있었는데? 느끼한.
과학자 죽여, 과학자 죽여.
과학자 다 죽여야겠다. 안 되겠다.
제 착한 채수가 어딨어? 제 짓고 왔으니까 죄수이지.
저 댕댕이한테 죽일 거예요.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그 카드 먹은 사람 있어요, 이 중에?
아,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minus 5 minutes. Nine-tailed Fox backup unit has entered the facility. SCP.
예?
갑시다.
여기 사고 있어요.
아니, 아까 사고 올라왔는데 뭔 소리야. <laughs>
올라갔다고요? 방금 전에 저랑 눈 마주쳐가지고 저 <laughs> 숨어 있었는데.
아까 위에서 봤는데? 아이, 설마.
근데 어떻게 가다가 살아있어요?
잘 살아있겠죠?
아, 반란 아니야, 반란?
저 소유권 있는 죄수입니다. 저 소유권 있어요. 제 주인님 계십니다. 제 주인님 계세요.
때려볼까요?
지금 누가 체포했대?
이거 이분이요. 가드.
아니, 내가 했잖아.
죄송합니다. 주인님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뭐 안 들을래?
주인님 만세. 근데 저분 저 체포 안 되어 있는데 체포 안 된 분 하시죠?
아, 나는 좀 펫을 마당에다 풀어놓는 편이야.
아이고, 하나는 토막 내어 쓰는데.
그니까.
저는 저기 앞에 있는 죄수보다 재롱이 참 많습니다.
저는 이런 표정도
오히려 더 꼴 보기 싫은데요?
잠깐만, 저 앞에 있는 친구 표정이 많이 썩었는데요? 저 지금 입 벌리고 있는데.
우리 빨리 1분 남았어, 1분.
왜요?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죄수 도망갔다, 죄수 도망갔다.
아니야, 나 여기 있어, 난 여기 있어, 난 여기 있어.
도망가? 도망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도망갔다. 아, MTF 못 믿고 도망갔다, 이거.
오해입니다. 저의 꿈은 MTF가 되는 것입니다. 빨리 입대하고 싶어요?
입대 빨리 하고 싶다고? 빨리 하고 싶다는데 칼로 쏘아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살아서 하고 싶어요. 살아서, 살아서.
빨리 MTF가 되고 싶대.
저는 살아서 되고 싶어요.
아, 길 어디야? 길.
여기 아니에요?
길 이쪽인데?
길 어디야? 아니, 방금 온 사람들이 왜 길을 몰라? 아니.
뭐 어디 찾는 건가요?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여기잖아. 짜잔.
똑똑하셔라. 아우, 역시 NTF 분들은 참 똑똑하셔.
아, 뭐야? 아, 진짜 쩌네 진짜로. 근데
와, 나 누구 죽일 뻔했다. 나 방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싹 다 들어.
아유.
이상하다. 뭐야?
엘베 안 타? 엘베도 안 타? 왜 노렸네 이거 안 되겠다.
아이 그게 아니라 그 제가 탈려 했는데 누가
잠깐만. 잠깐만. 이 사람 밑에서 지금 총 나왔는데?
아유, 근데 방금 카오스, 아유, 뭐예요? 이 시국에 아유, 반란이라니. 어우, 세상에 끔찍해라.
당신이 연락한 거 아니야? 접선한 거 아니야?
아유, 아유, 무슨 소리예요?
오늘 하나는 썰어야겠는데?
아유, 오해입니다. 저는 진짜 정의로운 편에 서고 싶어요. <laughs> 아유, 저 체포가
이거 아유,
어?
개불쌍하네.
알라방귀 끼었는데.
예?
8분 동안 계속 아부했는데.